연골 재생과는 관계가 없다. 예, 그럼 뭐라고 알려졌냐? 예, 그거를 막 비싸게 돈 주고 연골 재생시킨다고 막 먹으면은 사실은 효과가 없다. 뼈와 뼈끼리 막 부딪히죠. 마찰이 생기게 되고 통증이 더 악화되죠. 이때 연골 보호주사, 무릎 통증 완화주사, 이렇게 명칭을 붙이는 게 좀 더 제가 보기에는 정확한 명칭이지, 연골을 재생시키는 뭐 DNA 주사, 연골 재생주사, 그런 것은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잘못된 오해다, 잘못된 명칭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경석TV의 이경석 원장입니다. 짧고 굵은 소식을 여러분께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골, 무릎 연골, 허리 연골 재생이 될까요? 안 될까요? 정답은 OX.
O.
네, 재생은 안 됩니다. X. 현재까지 연골을 재생시킨다고 그 기능, 그 효과가 입증된 치료약은 전 세계에 없다. 네, 지금 임상 1단계, 2단계, 3단계, 3단계의 실험을 진행 중인 약은 몇 가지는 있어요. 근데 그것이 뭐예요? 임상 실험 단계다. 아직까지 우리 인체에 연골이 재생되는지 안 되는지를 밝혀진 약은 없고 허가도 아직은 정식으로 안 났다 입니다. 그러면은 연골을 재생시키는 약은 그렇다 치더라도 연골을 재생시킨다고 도움이 돼 알려진 콜라겐, 콘드로이친, 그것은 뭐예요? 또 여러 가지 뭐 기능성 약품, 뭐 식품들 뭐예요? 예, 연골 재생과는 관계가 없다. 예, 그럼 뭐라고 알려졌냐? 예, 통증 완화에 기존 의약, 그 의료용으로 쓰이는 약과 같이 먹었을 때 통증 완화에 좀 도움이 될 수도 있다. 근데 연골 재생과는 관계가 없다라고 명확히 밑줄 쫙 알려져 있죠. 그래서 그런 기능성 식품, 콜라겐, 콘드로이친 여러 가지 연골 재생을 시킨다고 알려진 약들은 통증 완화에 약간 도움이 될 수 있, 인체에는 무해하다. 예, 적절한 방법으로 적정 용량을 섭취했을 경우에는 인체에는 무해하다. 요건 알려졌죠. 하지만 그거를 막 비싸게 돈 주고 연골 재생시킨다고 막 먹으면은 사실은 효과가 없다. 그러면 병원에서 연골 뭐 재생을 시키는 주사는 뭐냐? 연골 재생이 안 되는데 주사를 왜 놔주냐? 불법 아니냐? 예, 대개는 뭐 히알루론 주사, 히알 주사, 아주 히알 주사 알려졌죠? 그런 것은 뭐냐면은 연골 윤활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연골이 마모가 되면 어떻게 해요? 뼈와 뼈끼리 막 부딪히죠? 마찰이 생기게 되고 통증이 더 악화되죠? 이때 이 뼈와 뼈 사이에 히알 주사 같은 경우는 윤활 역할을 함으로 인해서 연골이 더 이상 마모가 되지 않고, 마모가 되지 않으면서 동시에 통증이 더 악화되지 않도록 그런 역할을 해주는 주사기 때문에 당연히 효과 있죠. 네. 하지만 그 주사 자체가 연골을 재생시킨다? 그렇지는 않다. 그래서 정확한 명칭은 연골 재생주사가 아니라 연골 보호주사. 네. 이건 제가 붙인 이름이지만 연골 보호주사, 무릎 통증 완화주사, 이렇게 명칭을 붙이는 게 좀 더 제가 보기에는 정확한 명칭이지, 연골을 재생시키는 뭐 DNA 주사, 연골 재생주사, 그런 것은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잘못된 오해다, 잘못된 명칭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운동법 추천하시는 거 있을까요?
연골을 재생시키는 운동법은 없고요. 연골이 마모가 악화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퇴사두근, 허벅지 앞에 있는 대퇴사두근을 강화시키는 방법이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대퇴사두근을 강화시키는 운동법은 무릎이 아프신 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누워서 다리를 쭉 뻗고 발목을 이렇게 제낀 상태에서 대퇴사두근, 허벅지 앞에 근육을 꽉 힘을 줬다가 뺐다가, 근육을 꽉 주고 10초 있다가 뺐다. 그렇게 운동을 매일매일 해보세요. 그러면은 대퇴사두근이 강화되면서 무릎을 보호함으로 인해서 연골 마모가 속도가 더 느려질 수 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골을 재생시킨다고 또 많이 하는 뭐예요? 줄기세포. 예, 줄기세포 많이 하시죠. 줄기세포는 FDA, 미국 FDA에서 뭐라고 분류했냐면은 효과가 확실히 입증되지는 않았다라는 것이 현재까지는 의학계의 결론입니다. 예, 그래서 너무 비싼 돈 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너무 비싼 돈 주고 줄기세포를 맞는 것은 좀 신중하게 결정하는 게 맞다고 판단이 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아까 말씀드린 통증 완화 목적의 진통소염제 및 필요하면은 주사, 이런 보존적인 치료 및 운동 방법을 배워서 열심히 운동하시다가 정말로 정말로 관절염 3기를 넘게 되면은 수술적 치료가 답인 거예요. 그래서 수술을 그렇게 필요한데 수술을 굳이 굳이 안 하려고 하면서 효과가 입증되지 않은 연골 재생주사라든지 뭐 DNA 주사 맞는 것은 오히려 병을 키울 수 있다.